아니, 진짜 나 내가 뭐 잘못했는데. 아, 진짜 이 게임 진짜 나가야 되겠네.
죽어.
이...
나 나가야 돼, 빨리 나가야 돼, 빨리 나가야 돼.
아,
튀기. 야, 다른 거 하자.
진짜 끄고 있어.
아빠 괴물놀이 언제 할 거야? 어?
안 되겠어. 저 괴롭혀서. 진짜 끄.
아직 배 안 고파. 뭐란다고?
아니야.
빼빼로 먹어야지.
내 빼빼로 먹어도 돼.
나 뭐도, 뭐도 할 거임.
뭐너? 나 뭐도. 나 뭐. <coughs> 음, 나 뭐도 이제
내 걸려서 하나?
재미없는데. 조금.
아, 뭐도 같이 하자.
그래.
내가 경찰 되면 너 막아줄게.
응.
그리고 네 murder 되면 내가 잡혀줄게.
응.
뭐라고 했냐?
아니야.
근데 아까는 뭐라고 했어?
사실
응.
누나가 자꾸 괴롭힐까봐 친추 끌려고 했어.
응. 나니?
<laughs>
이겨줄게?
알았어, 알았어.
근데,
응.
근데 우리 친추 패드에서 끊었잖아.
그래?
근데 언제 우리 친추했지?
어, 아니, 중간이,
아, 진건이랑 너랑 했을 때.
어, 그때 친추한 거야.
음.
어, 머더투네? 아, 이거 무서운 머더가 아니네?
응. 응, 무슨 뭐야.
근데 나 이거 렉 걸릴 것 같은데.
murder 되면 나 걸려.
머더 되면 엄청 렉 걸릴 것 같은데.
그래서 넌 murder가 되면 나한테 잡혀줘야 돼.
아, 누나 렉 안 걸리는데 잡을 수 있을까?
너는 안 잡을게. 내가 죽이.
나 렉 걸려서 자꾸 맞아서. 근데 다른 친구가 머더가 되면 어떡하냐?
내가, 음, 우리 살아남아야지.
응.
아, 뭐고.
내 핸드폰이라서 전화로 골랐다.
저.
누나는 태블릿이라서 태블릿으로 골랐지.
응. 어, 너 부장관이야. 아, 뭐야?
그럼, 그럼 주장관이면 총이 없이 그냥 돌아다녀야 돼?
응. 어? 주장관은 경찰이야.
아,
그래서 머더를 죽일 수 있어.
아, 무고하는 시민이야? 총 없이 그냥 숨어야 돼?
어.
나 그럼 숨어야지. 어디 숨을까? 여기, 여기 박스가 많은 거 보니까 여기 숨을 데 많은 거 같은데?
뭐야, 누가 사? 죽여! 누구야? 아, 왜 날 쏴? 개구만! 죽여! 야!
아, 쟤다 베이컨이다! 아, 베이컨 저기 있다!
베이컨이!
베이컨이 살인마야.
아!
베이컨.
도망가!
베이컨이 살인마야. <laughs> 베이컨이 살인마다. 아, 빨리. 뭐야, 여기?
아, 제발 좀.
여기 뭐야? 쪽. 여기 숨어야겠다. 쫙. 나 여기 숨어야지. 누나, 나 여기 위층에 여기 못 찾을 때 찾았어. 지금 아직 누나, 여러분, 지금 누나 태블릿에 보니까 아직 사 분이 남았어요.
사 분 아니야.
사 분 아니야? 사 분인데?
아, 그럼 사 분.
응. 아, 오백 초다.
그, 구백, 구백 초가, Yes!
너, 머덕 쓰러졌나 보다.
예.
모두가 쓰러져서 백오 초에서 끝난 거죠? 응. 와. A님이 살인자였구나.
에이민이요?
A님, A님, A.
아, 나. 저 이거 샀어요.
네, 이거 어떻게 잡는 거야? 아, 이게.
그, 이, 그, 있잖아요.
네.
이거 있잖아요.
네.
오늘 이벤트랍니다. 자, 자, 이거 백, 눈, 그거, 이거, 눈동전 백 개를 모으면요.
이벤트?
그, 동전이랑 바꿀 수 있어요. 근데 당신은 아직 백 개가 아니기 때문에 백 개를 모아야 됩니다.
음. 네.
오십 개 이상이에요. 오십 개가 다 되면 차요.
네.
못 구해요.
어? 나 보안관이다.
너 죽기 직전이다. 야, 머더, 머더를 향해 쏘면 돼.
응. 오늘 렉 걸려서. <laughs> 사람을 총 안 오면?
아, 어머, 없어? 예명 아니고요? 한 명이 귀신이에요? 안녕하세요, 주장관님.
네, 안녕하세요.
저 아니에요.
아, 시민이네.
시민입니다.
무관이죠, 그럼?
네, 무거워.
어, 파란색 아이디가 보안관이죠.
어.
어, 빨간색 이름이 머더예요.
네, murder예요. 초록색이 시민.
네, 초록색이 시민.
어, murder다! Murder다!
어? 결기마기!
제 렉 걸리나봐요.
결기마기! 네, 엄청 느려요?
어, 죽었어.
렉 걸려서 느려요?
네, 렉 걸려서 죽어요. 빨리 쏘세요. 아니, 안 쏘시고 뭐 하는 건가?
네. 어, 잠깐, 어딨어요?
밖, 밖, 밖에.
바, 밖에?
예.
밖에 있습니다.
네.
이거죠? 밖에 있습니다. 이거죠?
얘 죽이세요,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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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창을. 너 왜 안 죽여?
야! 쐈는데 총, 총알이 렉이 걸렸어요.
아, 빨리 쏴, 너.
아!
어? 아, 너 죽었어. 미안.
죽은 줄 알았는데. 아, 나 죽은, 나 죽은 줄 알았는데 안 죽었다가 갑자기 죽었어.
죽었어요, 너. 아마 그게 버그 때문에 그럴 거예요.
네, 그리고 저 화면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구나. 음, M O O M M B구나.
Yes!
와, 뭐, 백, 와. 아, 얘가 죽였네?
네. 그, 시민이 그 총을 죽일 수 있습니다.
오.
주장관이 죽으면 이제 더 이상 게임을 못하기 때문에
아. 아, 보안관, 보안관이 쓰러지면 총, 총이 바닥에 떨어져서 시민이 죽을 수 있구나.
네, 시민이 죽일 수 있습니다. 어, 워드, 워크샵 할까요?
어, 워크샵? 이게 뭐예요?
그 크리스마스 이벤트 그거.
그래요?
크리스마스 맵입니다.
크리스마스 맵?
아, 거기에 스킨도 있어요.
어, 스킨도 있어요?
어떤 스킨이냐면 이 스킨이에요, 이 스킨. 이게 있어요.
아, 요정!
네.
갑니다.
어, 빼빼로 한 개 남았다. 먹으세요.
응?
아, 뭐가 아니야. 당신 뭔가요?
난 뭘까? 아,
뭐예요?
전 무, 난 시민임이에요.
어, 시민이에요. 저도 시민.
무관이에요, 무관.
이게 살인자 될 기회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요?
여기 있지.
응, 제,
어? 뭐, 바, 방금 칼 들리는 소리가?
잠깐, 어!
어디야?
저 뭐 봤어요? 이 층에 뭐도 있어요, 이 층에.
이 층에 murder가 있다고. 아, 있네요, 진짜.
이?
쟤 아니에요?
와, 이, 얘는 뭐야? 뭐야, 어, 뭐야, 쌍둥이다!
쌍둥이.
아, 나 렉 걸려서 어떡하냐?
아, 쟤다, 쟤다, 쟤다. 아, 총 저기 있는데?
어, 총 저기 있는데? 이 층에 있는데?
이 층에 있는데 어떡하지? 쟤 이 층에서 지키고 있어요.
네, 이 층을 지키고 있어서.
아, 괜찮아요. 이거 어디 갔어, 너?
아, 저 있다!
구백 초에서 이제 끝나죠?
네.
아, 여기 진짜, 여기 스킨이 있네. 일곱 개. 어, 지금 한 명 죽어가지고 여덟 명 남았습니다. 어, 한 명 들어왔어요.
오지마, 임마다.
와, 한 명 요정으로 변신했네. 나도. 요정 좋고요. 이렇게, 여기에 스킨이 있네. 숨겨진 스킨이 있구나. 어, 지금 한 명 또 들어왔어요, 한 명.
어, 씨발.
어, 얘는 보안관이다.
뭐지? 나 방금 뭐라.
머더예요. 아, 진짜 렉 걸린다. 이 서버 안 되겠다, 진짜.
어, 나 왜 안 먹어줬지?
이 서버 안 되겠다, 진짜.
먹어줘! 안 먹어줘! 왜 안 먹어줘!
누나, 나, 나 그 서버 안 되겠어.
아, 왜 안 먹어줘?
너무 렉 걸려.
아, 안 먹어줬어. 아.
아, 왜 안 먹어지지, 총이?
아니, 왜 총이 안 먹어져?
몰라, 나도.
아니, 아, 짜증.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 해볼 게임. 어, 그거 방망이 게임. 일 화, 이 화, 삼 화 해봤는데요. 그리고 머더 게임까지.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음엔 마인크래프트 진키키에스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누나 아직 머더 있네. 뿅.